반갑습니다. 리플코인 홀더분들. 자, 리플. 현재 제가 영상을 찍는 시간 기준으로 이제 3,000원까지도 또다시 깨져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이 많은 분들이 정말 머리가 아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야, 이거 우리의 지금 심리적 지지선이 이 3,000원까지 깨버렸는데 이게 정말 관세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지금 우리가 알지 못하는 리플의 이 초대형 악재가 있어서 그런 건지 머리가 많이 아프실 거라 생각하는데, 이 와중에 리플의 CEO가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을 지금 언급을 해주면서 지금 절대로 당황하지 마라. 무슨 일이 일어나도 당황할 때가 아니다. 우리를 믿어달라. 그런 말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얘네가 이 발언하고 lockup 해지가 엄청 많이 됐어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리플을 굉장히 공포 심리로 몰아가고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 제가 딱 두 가지 잡아드릴 겁니다. 내일 이제 국내로만 보자면, 우리나라만 보자면 뭐가 있습니까? 대통령의 탄핵 선고 있죠. 이 탄핵 선거 있고, 또 플러스 이게 또 lockup 해지 관련된 일정까지 있다 보니까 이게 아시겠지만 계엄 사건을 겪어보신 분들은 이때 서버 터진 거 다들 기억을 하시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 여러분들 꼭 확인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관세부터 해가지고 시장 정말 어려울 거예요. 이럴 때 여러분들 억지로 내가 지금 이제 투자를 하지 마시고 지금 이제 뭐 해야 될 때다. 지금은 현금 흐름 조금 더 관망을 하면서 이 현금 확보를 조금 해두시는 게 저는 좀 현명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이 업로드 되시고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겠지만 이거 꼭 확인하셔가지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 한번 드려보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을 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먼저 부탁을 드려보면서 우선 여기죠. 자, 우리는 약속을 하겠다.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새로운 결제 수단으로 채택이 된다는 것을. 그러면서 지금 이제 많은 세계 그리고 전 세계에서 지금 이제 우리의 결제 수단을 볼 수 있는 날이 멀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유동성이 나오더라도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대놓고 말해주더라고요. 물론 이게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저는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유동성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뭐 억지로 지금 아시겠지만 뭐 당장 뭐 상폐가 되거나 뭐 아시겠지만 뭐 대형형 악재가 나온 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이제 lockup 해지가 된 것 뿐이니까요. 하지만 하필 이 시기에 얘네가 스테이블 코인을 지금 말해놓고 하필 이 시기에 지금 이게 뭐예요? 다들 아시겠지만 유동성, 그리고 지금 얘네가 뭐가 나왔어요? lockup 해지 물량이 나온다. 그러니까 사람들 머리에 물음표가 뜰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맞는 건가 싶은 거죠. 특히 바로 이거예요. 자, 리플이 방금 전에 에스크로에서 10억 리플을 비정상적으로 잠금 해제했다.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지금 바로 말을 하고 있는데 기사를 살짝 내려보면 이거예요. 리플은 리플 공급을 관리하기 위해 에스크로 메커니즘을 활용하여 시장에서 투명성과 예측 가능성을 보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제 10억 리플이 매월 1일에 에스크로에서 해지가 됩니다. 자, 이런 해제는 보통 운영 자금 조달, 파트너에게 인센티브 제공 정말 더 많이 하기로 했는데, 얘네가 보시면 여기죠. 최근 사례에서 웨일 알렉트는 리플이 총 리플 10억 개를 잔금 해지하기 위해서 별도 거래를 했다. 지금 이렇게 5억, 3억, 2억. 무려 지금 이거 거래만 다 합치면 얼마요? 20억 달러 수준. 20억 달러 수준으로 지금 매매도로를 했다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 뭐가 생기는 거예요? 당연하게 이건 어쩔 수 없는 게 이렇게 변동성이 생기게 되는 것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지금 여러분께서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거 하나, 딱 바로 뭐예요? 이게 리플이 3,000원 밑으로 깨졌는데, 이 3,000원 밑으로 깨졌는데 내가 매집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조금 더 관망을 하면서 바로 내일 이 3일을 지나서 어떤 거예요? 4일 뭐가 있습니까? 이제 대통령 이 탄핵 선고가 예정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여기서 미리 밝히지만 어떠한 정치적인 입장도 말씀드리지 않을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는 거기 때문에 단지 저희가 계엄 사건이 터졌을 때처럼 이 변동성이 나오는 거 예측을 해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이거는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마 저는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한 가지 말씀드린 거, 무조건 현금을 조금은 확보해둬라. 무조건 내가 100이라는 투자를 한다고 해가지고 다 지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조금 일부분 현금 확보를 해두자. 특히 여러분께서 지금 이 계엄 사건이 터졌을 때마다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정말로 머리 아팠잖아요. 이때 머리 많이 아팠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도 우리가 지금 당장 이때처럼 바닥에 왔을 때 주워 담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지, 제가 전부 다 이렇게 매일같이 저희 구독자분들께 리플을 저희가 문자를 보내드려요. 이때도 뭐 3,000원 밑으로 떨어졌을 때 문자 드렸지만 지금도 그러한 시기에 머지 않았다. 지금 제가 좀 망설이고 있는 건 바로 내일 4일 이제 과거처럼 이제 계엄 사건이 터졌을 때처럼 서버가 낙다운 됐잖아요. 그런 사건이 또 터질까 봐 제가 조금 더 관망을 하고 있는 건데, 혹시라도 내가 리플 들고 있고 현재 거시적으로나 리플 상황이 좀 많이 불안정한데 이러한 자료들 다 받아보겠다 하시는 분들, 이 010-7708-8354, 자 100% 무료이고요. 지금처럼 숫자로 7번만 문자 보내주신다면 상반기 리플이 4,500원 돌파하는 시기, 그리고 4월달 매매 타점과 목표가 잡아드리면서 단기간적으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리플로 수익 볼 수 있게 제가 직접 도와드릴 거니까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바로 앞에 보이시는 번호예요. 010-7708-8354, 지금처럼 숫자로 7번만 문자 보내주신다면 상반기 리플이 이 4,500원 돌파하는 시기부터 해가지고 저희가 다시 한번 4월달 매매 타점과 목표가 전부 다 놓치지 않고 잡아드릴 거니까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지금처럼 바로 앞에 보이시는 번호 010-7708-8354, 지금처럼 숫자로 7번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준비한 리플코인 관련된 브리핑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